안녕하세요, 미스터 삐약이입니다. 삐약삐약. 뭐지? 자, 아무튼간에 제가 고생을 고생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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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을 해서 만든, 고생 안 했잖아요. 니가 뭘 알아! 삐. 자, 그래서 제가 이제 또 떡상할 방법을 찾아냈는데, 뭐냐, 떡상하면 뭐니뭐니 해도 브롤스타즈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브롤스타즈를 이제 또 실사판으로 해볼 건데요. 이게 또 흔한 남매 원작이, 실사판 원작이신 흔한 남매께 어, 양해 부탁드립니다. 죄송합니다. 흔한 남매가 내 걸 볼 리가 없는데 그냥. 얘 또 사기쳐요. 나가! 띵. 삐. 자, 그래가지고 이제 브롤러 따라하기를 해봤, 해볼 겁니다. 실사판으로 할 거고요. 일단은 셸리는 가장 기본적으로 나오는 브롤러이죠. 총을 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들고 있. 하하. 음, 티가 많이 나나? 안 나겠지? 여기서 막, 어, 막 뭐 틱 만났어요. 틱. 던져! 삐! 쏴버려! 티! 아, 맞다. 특수공격만 그거 있지? 띵, 띵, 띵. 죽었다고 한다. 십 등. 아니, 십 등은 좀 심했다. 셸리는 일단 이렇게 하고 있고요. 특수공격입니다. 특수, 틱에게 복수한다. 이제부터 만나면 종종 틱한테 그냥 저기 있다! 셸리가 틱을 죽였다. 아, 파워큐브 한 개. 응, 네모난 거 있고요. 이 파워큐브예요. 예. 오늘 제대로 했네. 너 오늘 진짜 죽는다. 자, 그리고요. 콜트는 너무 기본적이고요. 일단은 총을 쏩니다. 누구세요? 파이퍼! 띵. 뭘, 도망가! 어? 이건 나 기회인데? 이, 쏴버려! 도망간다! 흐흐, 쟤는 바보구만. 여기서 파이퍼 꿀팁. 파이퍼는 멀리 갈수록 데미지를 많이 줍니다. 지금이다! 땅! 우와! 파이퍼는 한 번 멀리 가면 한 사천 몇 데미지는 줄걸요? 얘가 이겼다.
다시 간다. 이번엔 특수공격 채워서. 나나나나나. 콜트 또 만났네. 아니, 피가 왜 이렇게 많이 나는 거야? 벽 뒤로 숨어야겠어. 멜롱. 이씨, 비장의 무기 카젯. 벽을 뚫어버려. 띵. 콜트가 파이퍼를 죽였다. 우후, 이겼다. 자, 다음 포코. 나나나 랄랄랄랄라. 아니, 저것은 팽. 하조 하조. 여기서 팽이한테 지지 않는 방법. 팽은 멀리서 그냥 신발만 맞는 게 오히려 더 나아요. 왜냐하면 가까이 가면 발차기 데미지를 받기 때문에 그냥 그냥 멀리서 신발 맞는 게 오히려 더 나을 수도 있어요. 네, 가까이 가면 안 됩니다. 라라라 점점 가까이 가는 포코. 오케이. 후후. 따. 이번에는 다시 간다. 팅. 기어. 재장전. 특수공격. 띠, 띠. 어, 올라가고 있어. 좋아. 특수공격 채웠다. 라라라! 이번에는 좀 많이 다는구만. 도망가야겠어. 어, 나도 피 좀 적은데. 비장의 무기. 불협화음. 불협화음이란 상대에게는 데미지를 주고 특수공격인 나한테는 데, 데미지를 안 주고 체력을 회복한다. 쏴버리기! 나는 충전하고 너는 잘가. 내가 이겼다. 아, 죄송해요. 누가 좀 까불고 있네요. 자, 다음은 니타! 니타! 니타는 불쏘죠? 네, 불쏘요. 니타! 아니, 저것은 영웅 블로러 샘.
공격! 예! 참고로 샘은 그냥 가만히 있어도 알아서 차는데. 아이고, 계속 까부네 이 녀석. 들어가! 호이 호이! 아이고. 호이. 죄송해요. 모기를 좀 잡고 있었습니다. 자, 이제 다시 시작합니다. 샘! 펀치 펀치! 아, 죽었다. 특수 공격을 다시 채워서. 오, 뭐야 이 곰탱이는. 죽여! 이, 이럴 수가. 가젯 공관아! 님, 공관아는 곰에게 가 곰에게 방어벽을 주는 겁니다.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안 돼? 따. 어. 자, 그리고요. 자, 다음은 몇 분이야 지금? 어, 많이 있네. 자, 다음 브롤러는 야, 이제 또 틱입니다. 네, 그때 처음에 쉘리랑 싸웠던 게. 똥, 똥. 아니, 저것은 신화 브롤러 맥스. 참고로 맥스는 공격을 한 번에 네 번 정도 할 수 있습니다. 죄송해요. 제... 아, 죄송해요. 예, 좀 까불고 있네요. 나가! 이럴 거면 그냥 나가라고! 아우씨, 겁나 킹받. 나가! 이불에 들어가 있어, 그냥. 나중에 잡을 거니까. 아, 틱 공격! 미안한데, 틱은 특수 공격이죠? 에너지 드링크 마셔. 꿀꺽 꿀꺽 꿀꺽. 네, 호유 호유 호! 다 피해버리기! What? 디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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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링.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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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처음은 무조건 죽네. 자, 이번에는 특수공격 채워서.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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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뭐야, 이건. 빗나갔다, 빗나갔다, 빗나갔다. 붕! 잘 가시고요. 죄송해요. 모기 좀 잡고 왔습니다. 오늘도 제삿날이다!
모기를 잡았다. 와, 나가라. 모기가 내 바로 눈앞에 있다. 나가라고 했다. 아씨. 야, 요놈아, 너 다 들켰다. 아, 죄송해요. 제 동생이 있었네요. 네네, 죄송합니다. 엠지, 엠지. 다시, 다시. 아, 진짜 이제 그냥 공격적으로 솔로 showdown으로 가겠습니다. 아, 아, 이거 너무 불편하다. 아유, 씨. 잠깐만요. 아우, 이거 너무 작아졌어요. 아, 이거 딴 걸로 바꿔야 되나? 에, 몰라, 그냥 해. 띵. 나는 어, 팔 비트예요. 링링. 아, 이렇게 해야 되나? 링링링링링링링. 나는야 페니. 뭐야 이거? 어어어. 어, 간다! 참고로 페, 페니의 공격은 그냥 주먹총입니다. 주먹 날라와요. 삐우. 이 뭐야 이거? 어! 재미가 없으실 것 같은데 제가 꿀팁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버즈의 꿀, 버즈나 뭐 에드거나 이런 애들은 가까이 가면 안 됩니다. 멀리서 쏴야 돼요. 참고로 에드거는 특수 공격할 때 빨라지기 때문에 위험합니다. 그래가지고 에드거만 안 나오면 충분히 이길 수 있고요. 꿀팁은요, 이게 또 상대편에 자신과 똑같은 brawler가 있으면 무조건 집니다. 항상 그렇고요. 제가 또 경쟁전을 무조건 해야 돼요. 경쟁전 하면 끝에 그거를 주었거든요. 스타드롭을. 저 그걸 열심히 받고 있습니다. 저 지금 실버고요. 여러분은 어떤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아니, 구독과 좋아요로 알려주세요. 자, 그리고 팽은 아까 알려줬고, 이제 뭐하지? 어우, 심심하다. 근데 여러분은 어떤 brawler를 제일 좋아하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어, 심심하다. 어, 벌써 십이 분 찍었네요. 빨리 끝내야 되는데. 제가 또 속초를 갔다 와서 우리 엄마 거기 회사 쉬는 직원분들 쉬는 데에서 좀 하다 왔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좀 배터리가 없어요. 빨리 해야 돼서. 아니, 너무 허무하게 끝나는 것 같은데. 야, 너도 한번 인사해. 안녕하세요.
이건 또 에버랜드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제가 그리고 이제 또 유튜 로블록스를 시작했어요. 네, 그래가지고 제가 토요일마다 항상 잼모타에 있을 겁니다. 오고 싶은 분들은 오시고요. 제 캐릭터는요, 또 머리가 네모나고요. 그리고 아래 민트색 자켓을 입고 있고 안에는 검정색 소닉이 있고요. 그리고 바지는 그냥 베이컨 바지로 네 하고 아래 베이컨 머리 튀어나와 있는 것도 있어요. 네, 혹시 그리고 이름은 미스터고요. 또 친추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또 언젠가는 로블 유튜브를 하겠죠. 삼 년 뒤에. 아, 이 년 뒤인가? 어, 이 년 뒤네. 아, 삼 년, 삼 년, 삼 년 뒤. 제가 또 이제 여러분은 제 최애 게임은 브롤스타즈라서 브롤스타즈 유튜브를 언젠가 찍을 거예요. 어떻게 찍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제 또 브롤이 인기가 많을 줄 알았는데 인기가 좀 많았으면 좋겠어요. 구독이랑 좋아요 좀 눌러주라고요. 그러니까 얼공을 좀 하고 싶어요. 이 지긋지긋하고 어, 뻣뻣한 그런 이 안경을 쓰기 계속 싫다고요. 빨리 좋아요랑 구독 좀 눌러주세요. 아, 네, 안녕히 계세요. 아, 좀만 더 찍고 싶은데. 아, 십사 분이나. 아, 이거 또 안 되는데. 아, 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저 언젠가 이 유튜브 채널을 장악할 겁니다. 나가!